한국에서 할부한 적이 없습니다. 미국에는 할부가 그냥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 그런데 뭐 은행 가서 수건 줄 거라고 바라지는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산도 안 주고요. 네. 글로벌 금융으로 만나는 새로운 세상, 먼 이 나라 이웃 나라, 멀지만 가까운 해외 금융 이야기, 돈에 대한 다양한 발견, 돈다발. 안녕하세요. 미국 편에 출연하게 된 타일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저는 이제 미국에서 또 살아봤고 한국에서 살아봤으니까 이 두 나라가 갖고 있는 어떤 금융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그 안에서 특별히 예, 우리가 은행을 경험하는 거 있죠. 은행 관련된 경험을 좀 비교해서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주제는 미국에는 드라이브스루 은행이 있다. 어, 네, 있어요. 많아요. 예, 워낙 이렇게 약간 자동차 기반으로 해서 많은 인프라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은행에 갈 때 이제 내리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이제 드라이브스루 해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게 다 되어 있어요. 네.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은행이 아무래도 업무를 보실 때 조금 더 시간이 걸리시잖아요. 패스트푸드를 받는 것보다는. 그래서 드라이브스루가 오히려 더 커요. 여기선 소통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차선이 두 개예요. 은행 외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창구처럼 되어 있는 게 있고, 하나는 이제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뭔가 주고받는 이런 거 필요해서 튜브를 연결해 가지고 서로 뭔가 보내주고 받을 수 있는 형태의 그런 어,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엄청 편하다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뭐 특별히 더 빠르다라든지 이런 거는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막 예전에 진짜 체크를 많이 이제 입금을 할 때 방문해서 입금을 했어야 되는 시절에 정말 많이 사용했던 것 같은데, 요즘에 어플도 잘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체크 수표를 그냥 찍어가지고 또 입금하는 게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한 십 년 전보다 덜 어, 쓰는 것 같아요.
딱 갔을 때 분위기가 달라고 같아요.
일단은 한국 은행들은 이제 처음 들어갈 때 일단 번, 번호표 뽑는 게 예, 그것부터 많이 달랐던 것 같고요. 그건 주로 제가 미국에서 살 때 경험했던 곳이 어디냐면 대형 슈퍼마켓에 가가지고 고기나 빵을 사려고 하면 주문을 넣는 순서로 이렇게 번호표를 뽑고 하고 기다리거든요. 이제 한국 은행에 <laughs> 들어가자마자 그런 거 뽑으니까 뭔가 먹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게 저게 약간 <laughs> 매칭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이게 어, 일반적으로 미국 은행은 업무를 보는 곳에서 상담을 하지 않습니다. 뭐 상담할 게 있으면 어, 상담원이 따로 있으니까 그, 그 공간으로 이동을 해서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따로 있는 거죠.
은행에서 선물을 주기도 하나요?
선물 주는 거는 되게 한국적인 것 같아요. 예, 잘 주지 않습니다. 줄 수, 주는 데가 있을 수도 있죠. 예, 그런데 뭐 은행 가서 수건 줄 거라고 바라지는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산도 안 주고요. 예. <laughs> 미국에서는 계좌에 돈을 넣어두면 수수료를 내야 한다? 어, 네, 사실입니다. 미국에는 <laughs> 뭐 언제나는 아니지만 은행에 여러 가지 계좌 종류가 있어요. 그래서 한국은 일반 통장이 있고, 그리고 적금을 두고 싶을 때 따로 적금 통장을 만들죠. 우리는 좀 그것보다 간단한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저축 통장이 있어요. 그리고 결제용 통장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checking account, 그러니까 제가 돈을 계속해서 저축해 나가지는 않을 거예요. 이 돈을 넣었다가 계속 빼고 있을 거예요. 이런 상황이 되면 뭔가 서비스를 해주는데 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반 결제용 통장 같은 경우에는 유지비가 발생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만약에 어 일정 금액 이상이 되면은 그러면은 그걸 이제 봐주는 거거든요. 은행마다 다른데 총 다 합쳐서 이 은행에 돈을 얼마나 맡겼냐를 보고 그게 모자라다라고 판단이 되면 비용을 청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맞아요. 그래서 이건 이제 좀 똘똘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은 잘 모르는 부분인데, 은행마다 이렇게 뭐 일정 금액 이하의 경우 유지비를 거두는 게 자기 재량권이에요. 만약에 고객의 충성도가 높다 그러면 이거를 그냥 봐줄 수 있는 거죠. 대신 여기서 사용자가 은행에다가 그거를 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냥 해주는 게 아니에요. 은행은 굉장히 미국에서 경쟁이 심해요. 그러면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데 비용이 많이 나가거든요. 뭐 마케팅 비용이 많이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의 유지비를 빼는 게 오히려 나아요. 이 은행 입장에서. 네. 이게 은행에서 팁을 주는 거는 사실 최근에 이걸 아마 찾아보기 힘드실 거예요. 거의 안 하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예전에 제가 어릴 때 하기는 했습니다. 근데 어떤 느낌이었냐면 어차피 그때는 이제 뭐 모바일 뱅킹이 되는 상황도 아니고 온라인 뱅킹도 없고 현금의 역할이 굉장히 컸던 시대였어요. 구십 년대가. 그러면 뭐 뽑고 맡기고 뭐 하면서 거스름돈이 생기는데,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들고 다니기 불편하니까 그냥 그거를 팁으로 남겨드리거나 어디 모금함에 넣거나 이런 식으로 팁을 주는 경우가 있었는데요. 근데 요즘에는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미국에서는 수표를 현금처럼 쓴다? 현금처럼 쓴다가 뭘 말씀하시는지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금만큼 사용하지는 않고요. 현금 사용하는 때에 항상 언제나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 또 아니긴 아니에요. 예, 그런데 현금 대신 사용하는 경우가 존재하죠. 아, 네, 맞아요. 이게 한국은 수표를 거액이라서 은행에 가가지고 발권을 받아요. 그런데 미국은 수표는 통장을 만들 때 물어보실 거예요. 은행 쪽에서. 아, 수표 체크북이 필요하신가요? 하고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. 내용이 적혀 있지는 않고요. 본인의 계좌 정보 등등 다 적혀 있긴 있는데 그걸 본인이 직접 발행할 수 있게끔 미리미리 종이를 다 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은행에 가서 발권할 필요 없이 본인이 그냥 체크북만 있으면 그걸 직접 써가지고 발권을 직접 하실 수 있는 상황이에요.
그럼 미국 사람들이 현금 대신에 수표를 더 선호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어요?
선호하는 경우가 어떤 거냐면 현금을 사용하기에 안정적이지 않는 경우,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편으로 돈을 보낼 거예요. 근데 어, 어떻게 하다가 중간에 뭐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고 불타오를 수도 있고, 그렇게 현금을 보냈으면은 그거 다 망가지고 양쪽이 다 손해를 보는 건데, 근데 수표를 보내면 그게 직접적으로 돈은 아니기 때문에 그 수표가 없어진다고 해서 돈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어, 변수가 있을 수 있는 상황에 수표를 쓰고요. 등록금이나 경과금도 역시 우편으로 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현금 대신에 쓰는 경우가 많았었는데, 요즘에는 어, 온라인 결제도 되고 자동 결제도 되니까 꼭 그렇게 이제 수표를 쓰지는 않습니다. 요즘에 수표를 쓰는 경우가 어떤 거냐면 선물을 할 때 아니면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쓰시고요. 미국은 신용카드 만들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? 네, 이게 이제 미국은 신용제도가 굉장히 어, 발달돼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일반 소비자가 여기서는 신용카드를 통해서 많이 이제 경험하게 되는데, 그 신용카드를 그냥 누구나 바로바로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전체 시장에서 신용이 있다는 것이 확인이 돼야만 그거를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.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냥 소비의 경험을 분석해 가지고 신용 등급을 만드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잘 만들어 놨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어느 정도 그게 잡혀 있으면 그게 은행에서 만들든 신용카드 회사에서 만들든 이제 카드를 발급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. 대신 어, 종류가 다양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의 한도라든지 이런 조건들은 신용 등급이 그렇게 좋지 않으면 또 그렇게 좋은 조건이 되지는 않습니다.
할부 경험 있으세요?
한국에서 할부한 적이 없습니다. 미국에는 할부가 그냥 일반 소비자가 접할 경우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 굉장히 큰 거액 같은 경우에는 뭐 payment plan이라고 해가지고 그때그때 그냥 양자 사이에 어떤 할부 약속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소비자로서 진짜 거액의 뭔가를 사게 되면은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없어요. 먼 이 나라 이웃 나라 멀지만 가까운 해외 금융 이야기, 돈에 관한 다양한 발견, 돈다발의 타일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뉴욕에 기업은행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어, 네. 아, 제가 이제 원래 뉴욕 사람이 아니고 저, 거기 그렇게 막 자주 가는 거 아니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뉴욕 갔는데 맨해튼에 IBK 기업은행이 있으면 좀 반갑긴 할 것 같아요. 오늘은 빙하의 일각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할 게 아직 한참 남았지만은 근데 이미 굉장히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려운 부분 차이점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나라의 금융 시스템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네.